한국일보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그 윤석열 정부 시절에 대통령실 전속 사진가로 근무했던 김용희 예, 전 미디어 총괄 팀장 어, 출연을 했어요. 할 얘기 많았겠죠.
그러네요.
어, 사실 윤...
놀부보쌈 씨이오잖아요.
네?
놀부보쌈, 놀부보쌈 씨이오.
어, 되게 부자시네요.
아, 예. 중요한 정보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그리고 그때 놀란 게 왜, 왜 미디어 그거 사진 하시는 분이 갑자기 거기 씨이오로 가느냐였고 그 당시에 그런 식으로 자꾸 꽂아준 데 자리가 많았잖아요.
예. 많이 그랬었죠. 그렇습니다. 예, 뭐 워낙에 이해 안 되는 인사들이 많았었었는데 이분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으나 아, 지금 이제 유튜브에 나와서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음, 음.
지난 윤석열 정부 기간 동안에 사진에 관련된 이야기는 뭐 워낙에 많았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자, 윤석열 정부 초기에는 그 대통령실 내부에 있는 사람들끼리도 대통령을 브이 원이라고 부르고 어, 그 부인을 브이 투라고 불렀었는데 어느 순간 브이 제로가 됐더라. <laughs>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음.
어, 그리고 어, 자신이 그 사진 담당하는 미디어 총괄 팀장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진 select한다 그러잖아요. 예, 사진 선택권을 본인이 갖지 못했었다.
음.
어, 김건희 씨가 어, 뭐 모든 것을 다 작동했다. 혹은 김건희 혹은 김건희 측 이렇게 표현을 했고 대통령을 어, 사진 용어로 이제 아웃 포커싱이라고 하는데 <laughs> 예,
날려버린다.
대통령을 옆으로 <laughs> 날려버리고.
날려버리는 거죠. 어, 배경도 안 되게끔.
네.
예.
흐릿하게 보이게 한다는 거죠.
예, 그런 사진들도 많이 골랐었다. 이게 그 대표적인 게 그 순천만 사진인 것 같아요.
네.
아, 그건 진짜 충격적이야, 사실.
그 마차에서 이렇게 돌아보고 있는 사진.
네.
아, 뭐 유명,
맞아.
아니, 그거는 무슨 보그나 패션지가 아니면 사실 이게 국정 운영을 하는 그 홍보용 사진으로는 결격 중에 결격이 그 김건희만 예쁘게 나온 거예요.
유명한 사진이죠. 예. 그러니까 무슨 홍보를 하는 건지 모르잖아. 그 사진만 봐서는.
자기 홍보를 하는 거예요. 자기 예쁘게 나온 사진.
심지어 순천만이 안 나옵니다.
아니 게다가, 게다가 왼쪽 얼굴이에요. 자, 어, 자기가 왼쪽 얼굴이 잘 나오니까 왼쪽을 중심으로 찍어달라 그랬고 정말로 왼쪽만 나오는 거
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허. 어허.
아유,
그러, 그런 것 같아요.
얼굴이에요.
진짜.
그리고 지금 와서 다시 보면 공개된 모든 사진이 대부분 그래요.
다 왼쪽이에요.
예.
그때 한동안 왜 그 심심하면 대통령실 그 사진 거기 화보집 올라가가지고 보면 하루의 스트레스가 <laughs> 날아간다라고 너무 어떻게 이렇게 야, 윤석열 아까 아웃포커싱 얘기했지만 항상 중앙에는 보면 김건희였어요.
그렇죠. 홈페이지. 예. 그,
김건희 밑에 그 대통령실 마크가 딱 있었던 그런 사진들이었고, 그리고 정말 괴이했던 게 자연스럽게 브이 제로로 넘어갔다고 하는 게 그때 한참 김건희가 이제 득세를 했을 무렵에 보수 쪽에서는
그렇습니다. 예.
음.
많이들 이런 표현까지 들어봤어요.
어.
김건희는 보수를 괴멸시키려고 들어온 적그리스도 같다.
아, 진짜 예, 엑스맨이다.
<laughs> 아니 이럴 수가 없다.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네요.
예, 근데 그 뒤로도 신기했던 게 아까 물론 뭐 보수의 정통성 이런 얘기도 했지만 그 많은 국민의힘의 정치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단 한 번도 견제를 제대로 못하는 걸 보고 그때 이미 저는 저 당에 미래가 없다라는 게 거기서도
음.
음.
보였던 것 같아요.
사실은 뭐 그 대통령 선거 혹은 그 전에 정치 입문 이런 일이 있을 때부터 가장 큰 리스크는 부인일
네.
음.
음.
것이다 라는 얘기들은 시중에 많이 돌았어요.
너무너무 많았죠.
그런데 그런 뭐 직언이랄까 충언이랄까 이런 것들이 전혀 전달이 안 되는 예, 모습들을 많이 봤었기 때문에 어, 이 김용희라는 미디어 총괄팀장 사진을 담당했던 이 사람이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
네.
특히나 그 유명한 사진 마포대교 사진 이 얘기를 할 때 주인공 외에 사물을 봐야 하는데 경호원이 그 당시에 시민을 이렇게 막는 모습이 사진에 함께
음.
음.
노출이 됐어요. 그러면 이런 사진 자체는 select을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근데 이걸 홍보 사진으로 썼단 말이에요. 이유는 그녀가 잘 나왔기 때문에.
예쁘니까. 자기가 예쁘니까.
그러니까 최근에 거꾸로 이재명 대통령 취임 후에도 사진이 몇 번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예.
근데 왜 그러냐면, 어?
아, 맞아요.
안 보여, 이재명은.
이재명이, 이재명 대통령 어딨어?
어, 이재명 안 보여.
김혜경 여사 어딨어?
시민들이 있고.
김혜경에서도 안 보여.
예.
예.
주로 이제 그 배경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예.
예, 예.
함께 있는 시민들이나 그 대통령 주변 상황들.
음.
그리고 저는 그 대통령실 들어가는 걸 저 멀리서 찍은 게 있었어요.
음.
음.
아, 대통령실이 풀샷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구나. 이런 걸 알 수 있는 그런
음.
그러니까 사실은 국민들이 궁금한 건 오히려
사진들이었습니다.
맞아.
그런 거죠.
음흠.
그게 국정 홍보인 거죠. 거꾸로 갔던 거죠. 진짜 생각해보면 마포대교 사진은 하, 진짜.
아니 그 이 김용희 씨가 뭐 여러 에피소드들을 공개했는데 저는 인상적인 게
음.
발 주물러?
그 다, 어, 다보스 포럼에 참석하러 갔을
<laughs>
네, 예.
때라고 해요. 다보스 포럼이라는 게 이제 국제적인 포럼이고 그 국가 정상으로서 거기에 참석을 한다는 건 뭔가 아, 뭐 거기서 들어야 될 내용도 있겠지만 본인이 줘야 될 메시지도 있고 준비해야 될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이동하는 뭐 교통수단 안에서도 그럴 텐데 어, <laughs> 열차 안에서 대통령이 그 부인의 다리를 자신의 무릎 위로 올려놓고 어, 다리를 이렇게 주무르면서 아, 피곤하지?
네. 음.
어?
아.
<laughs> 이걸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사람들 앞에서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보는 데 앞에서.
그러니까 이 미디어 총괄 팀장이 그걸 보고 아, 속으로 정말 사랑하는구나.
아니 그렇다고 또 그 부인은 그 여사님은 <laughs> 다리를 이렇게 딱 다리를 얹어요?
거기다 다리를 쩍 올리고 예.
<laughs> 그게 더 웃기지 않?
둘 다 이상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둘 다 이상하지 않아요, 진짜?
아니 그러니까 굉장히 그로테스크한 그림이에요,
한 명이 이상해도 이제
아 진짜
사실은.
그 상황을 주변 사람들이 볼 수 있었던 상황인 거잖아요.
무서워, 무서워.
음.
그러니까 늘 김건희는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너보다 우위에 있다는 걸 입증하려고 주위에도 항상 보였던 거예요.
아. 아.
아, 그렇게 해석을 하시는군요.
예, 아니 그렇게 해서 그게 처음 있었던 게 아니라 지금 뭐 다른 언론이지만 그 유료로 하고 있는 시리즈 있잖아요.
예. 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 그 본인의 그 모 회사.
음, 예, 뭐 거기서 나온 거 보면 <laughs> 예, 중앙일보 유료,
예. 중앙일보 유료 채 유료 콘텐츠가 있어요. 예.
아, 거기
예, 유료 그거 보려고 유료 구독하는 사람들도 꽤 있습니다.
그게 셜록 시리즈예요.
예, 근데
예.
음.
국무회의장에 슬리퍼 끌고 와가지고 내가 대통령 이 사람 등, 능력 없는데 내가 만든 사람이라고 국무회의장에서 김건희가 선언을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뭐 선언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렇게 대통령이 자기 남편을 구박을 했다는 거예요.
그게 가스라이팅이에요, 일종의. 항상 너 기어오르지 마. 이걸 보여준 거예요,
예.
아 그리고
내가 만든 거다.
사실.
목소리가 그렇게 크다면서요.
지금 그 얘기도 있습니다. 그 무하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그 왕세자 겸 총리.
야.
어, 이 사람은 이제 통화를 할 일이 있었나 봐요, 윤석열이.
네.
그러면 이제 주변을 좀 조용히 시켜야 될 텐데 문 밖에 다른 방에 있는 김건희 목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렸답니다. 그래, 야, 좀 조용히 시켜.
음.
처음에 이걸 했어. 그랬더니 참모들이 가서 그쪽 문을 닫았겠죠. 그런데도 목소리가 계속 새어나오고 깔깔거리고 웃는 소리가 계속 들렸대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러면 방에, 그쪽 방에 가서 좀 조용히 하라고 얘기하면 될 텐데 그걸 못 하는 거예요. 참모들한테 애꿎게 이 방 문 닫아! 이렇게 마무리가 됐다는 겁니다.
자기가 하면 되는데.
예.
<laughs> 모든 많은 남성분들이 그렇게 한, 산다고.
아휴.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예,
아니, 아니, 우리는, 우리는
일반 집이면 괜찮아.
예, 예.
평민이잖아.
우리 그냥 일반 그냥 남편,
예,
잡혀 사는
예,
예.
건.
결혼 결혼 생활을 영위하고 있는 남편 입장에서는 전화 통화를 집안에서 한다는 것 자체가 건방진 거죠.
우리는 그게 당연한 거고. 어디
그냥 들, 들고
<laughs> 예.
감히.
나가야지.
예, 예.
잠깐만요. 이렇게 가는 건데, 예, 이렇게 하고 가는 건데,
<laughs>
아니, 드라마 보고 계신데 전화 통화를 하면 큰일 나지, 옆에서.
예. 이건 그래도 국가의 공무를 하는 거잖아요. 예.
아니 게다가 거긴 자기 근무지야.
그러니까 자기
아, 그러네.
<laughs> 자기 근무지.
사무실이야. 어.
생각해봤더니.
<laughs> 아 진짜.
씁, 씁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기 지금 많은 남성 스태프들이 다 공감하면서 <laughs> 어떻게 이렇게 행...
예. 어, 그 지금 대부분, 예, 대부분의 남자 스태프들은 고개를 숙이고 있어요, 지금.
아니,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거는. 사, 그게, 예. 예.
예.
<laughs> 네.
예.
아무튼 이런 에피소드들까지 지금 이게 이제 뭐 수많은 설들은 있었으나 대통령실의 그 관계자 입을 통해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건 이번이 처음이라 가지고 어, 오히려 또 많이 회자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중요한 그 인터뷰를 한국일보에서 합니까? 한겨레는 뭐 합니까?
갑자기 왜,
한겨레는 뭐 합니까?
음,
왜, 왜 한겨레 담당 기자 힘들게 왜 그러세요?
자,
한겨레, 한겨레도 유튜브 있지 않습니까?
예.
저희 저희 스태프들 어, 최근에 그 섭외 신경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어, 예.
<laughs> 지금 이분 오셔가지고 이렇게 큰 소리 내고 이거 괜찮습니까? <laughs>
반드시 어, 다음에는 좀 의미 있는 분으로 섭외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인사드리고 나갈까요?
아, 아닙니다.
<laughs>
<laughs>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나가시면 안
예.
네.
돼요.
음, 거의 다
<laughs>
<laughs>
끝났대.
어쩜 저렇게 돼도 내가 이래서 정말 장 변호사를 좋아하지 않을
아, 장
좋아요.
수가 없어요.
변호사가 그러면 제일 아파.
어.
<laughs> 어떻게
아,
어.
보면 조용히 있는 척
<laughs>
아, 이분이 조용히 강합니다.
하면서.
아니 근데 저분이 저 웃을 때 한 번만 더 웃어봐요.
예, 조용히 있는 척 제일 아파.
정말 저 천진난만한 웃음과 표정이
아니 저는 그래서 내가 오버하면서 웃나 했는데 제가 애를 낳잖아요. 애가 똑같이 웃어요. <laughs> 이렇게.
<laughs>
그래서 내가 아 내가 오버하는 게 아니었구나.
오버하는 게 아니라고요?
디엔에이구나. 어, 그러니까 디엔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내 생각에. 유전이 되나 봐요.
무서운 디엔에이네.
예.
<laughs> 어, 어, 소름.
어머님도 좀 그렇게 웃으세요?
우리 엄마.
어머니도 왜 이렇게 웃으세요?
예, 그러시.
아,
어,
아, 아 집안 내력이다.
디엔에이라니까.
예, 예, 우리 엄마도 이렇게
어.
오, 예.
웃어요. <laughs> 이렇게. <laughs> 네.
아, 호탕하게 웃으면 좋죠, 뭐. 예.
예, 갑자기 아버님이 좀 딱하다는 <laughs> 생각이
네.
예, 뭐 이렇게 맞습니다.
좀.
예.
예.
어, <laughs> 오늘 아침에 제가 어떤 방송을 보니까 노영희 변호사 그 얘기를 하셨던데 김건희 씨 재판 나왔는데 얼굴을 못 알아볼 정도다.
뭐요? 아, 맞아요.
어, 많이 바뀌었다고.
예, 직접 들어간 거기는 김건희 재판은 진짜 그 윤석열 재판보다 들어가기 더 어렵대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본인들이 신청을 해도 안 되는데 이제 그분이 당첨이 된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정말로 그 기자정 기자는 아니 실제 기자의 협회 등록된 건 아니지만 기자 정신으로 이걸 다 스케치를 해가지고 이제
음.
음.
알려주는데 못 알아봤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어. 이번엔 마스크 착용을 안 했다면서요.
예, 마스크
어.
어.
착용 안 했고 얼굴이 너무 이렇게 붓고 정말로 이렇게 커가 빵빵해가지고 왜 저렇게 되니 저 사람 진짜 맞아?
음. 어. 어허.
대역 아니야?
어허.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아, 그 정도로.
어,
근데 옷과 핑크색 양말을 보고 알았다는 거예요.
어머.
블랙 상하의에다가 핑크색 그 수면 양말을 신고 나왔대요.
어,
수면 양말. 예.
근데 그 핑크색, 난 몰랐는데 핑크색이 그 김건희 영부인 여사의 그 무슨 컬러래요.
진짜 특이하다.
퍼스널 컬러래요.
뭐 warm tone, cool tone 할 때?
어, 그치, 바로 그거죠. 예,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아, 저 핑크는 포기 못하는구나.
아휴.
음.
근데 그날 왜 그렇게까지 이상했는지 아무도 설명을 못한대요.
아니 빠진 게 아니라
음.
어, 어,
부었다고요?
부었다.
부었대요.
어, 부, 부작용이 있다는
뭐
어, 그런 것 같이 보여요.
얘기를.
그런 추측도 가능하죠.
근데 사실은 그분이 구속된 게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사실 그렇게까지 망가지진 않을 것 같은데 우리 성형하는 사람들 많이 보잖아.
음.
근데 그렇게까지 많이 망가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요. 그, 음, 정기적으로 시술을 하지 않았을 때 이제 뭐 얘기 나오고 항상 이제 뭐 국빈 방문에 중요 이슈 있을 때 좀 너무 이렇게 과하게 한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뭐 제가 그 김건희 씨가 했다는 건 아니지만 거상 같은 거 할 때 림프절 이런 게 좀 제거되거나 할 수도 있어서 그러면 순환 같은 건 안 될 수 있다고
몇 달 사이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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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요?
아.
미용업계에 계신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김건희 씨를 얘기를 하면서.
예.
아, 그래요?
네.
거상할 때 그렇게 된대요?
어디까지나 뭐.
네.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들은 이야기들이고, 예, 뭐
들은 얘기입니다. 확인된 건
네,
얘기하는 거고.
아닙니다.
네.
사실은 이 재판도 공개가 되면 우리가 좀 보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을 텐데 이게 좀 다 들리는 얘기로만 들을 수밖에 없어서.
아, 그러니까 직접 보고 들은 사람으로부터 제가 전문을 들은 건데 그분이 너무너무 놀라가지고요.
예. 그렇군요. 어. 음, 음,
사람들이 다 웅성웅성거리고 기자들이 특히 진짜 김건희 맞아? 정말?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뭐 저희가 가십거리로만 전달드리는 게 아니라 음. 김건희가 대외적으로 국민을 향해서건 아니면 뭐 대외 행사를 할 때건 바깥으로 꾸며냈던 모습들과 실제 그 안에 있는 상황들이 얼마나 달랐는지가 여기서 하나씩 다 나오고
음.
아, 그러네요. 그
있으니까 그런
그렇죠.
민낯이 나오는 거예요.
의미에서 진짜 글자 그대로 그 민낯의 이중적인 의미를 말씀을 드린 거죠,
민낯이. 예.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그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김건희 씨가 이제 그러니까 대통령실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그러니까 공식 석상에서 무언가 어, 발언을 하거나 음.
사실은.
이런 것들이 많이 없습니다.
네.
대부분 사진으로만
음.
네.
아, 맞아요.
이미지 커트로만 뭐 많이 공개가 됐었기 때문에 아, 그 차이가 앞서 그 사진 관련된 이야기하고 연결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실제로 봤더니 이런 것들도 있구나라는 것들이 또 연결될 수도 있는 것 같고, 예.
음. 보여주기는 그런 식으로 보여주고 실제 일은 본인이 뭐 비화폰이 됐든 아니면 음.
음,
텔레그램이 됐든 윤석열이 직접 인정한 것처럼 새벽까지도 전화기 들고 앉아가지고 일 시키고 있었다고 이런 것들이 다 나온 거죠.
음,
그러니까 굳이 바깥에 나와서 본인이 얘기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예.
안에서 다 하고 있었으니까.